자, 첫 번째 발가락 통증이 있는 사람들 많죠. 그러니까 발목이 습관적으로 삐끗하는 사람들 많죠. 한번 삐끗하고 나서 계속 하죠. 그 사람들이 왜 그러냐면은 이 근육들이 마지막에 삐끗을 해요. 이 발목 부분을. 그러니까 인대라든가 연골, 관절이 손상이 온다. 그럼 여기에만 우리가 통증이 있잖아요. 근데 어떻게 돼요? 근육이 어떻게 될까요? 수축합니다. 그럼 근육이 수축한 상태에서 계속 늘리지 않고 계속 있으면은 이 부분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계속 잡아당겨요. 그럼 여기에 계속 뭐가 생겨? 염증. 염좌가 계속 발생합니다. 염좌, 통증이 계속 발생을 해요. 그럼 우리는 여기다가 계속 치료하고 있잖아요. 안 낫는 거죠. 그래서 여기를 늘려주는 겁니다. 그래서 발의 문제, 발목의 문제는 종아리 근육들을 이런 그릇 같은 걸로 밀어줘요. 이렇게. 쭉쭉. 밑에서 위로. 근데 빨리 밀면은 돼요? 안 돼요? 안 되고 천천히 강하게. 이렇게 뭔가 늘린다는 느낌으로. 응? 중요한 게 천천히 강하게 늘려준다는 거예요. 강하게 늘려준다가 치료법이에요. 그래서 앞쪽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거 뭐예요? 이런 데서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밀어주는 방법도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. 안쪽 밀어주고, 가운데 밀어주고, 바깥쪽 밀어주고. 그러면은 다 풀려요. 이렇게 여기가 늘어나면서 발목이라든가 발가락의 통증이 좋아져요. 그래서 지간신경종도 제가 치료를 여기를 다 해줘요. 자, 끊어주세요.